빨갱이가 침투했다고?
Protect the briefcase!
서류 가방을 지켜야 된다.
저기요, 저 좀 도와주실래요?
그래 그래 그래. 내가 한다. 물러나 꼬맹아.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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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하나.
빨리 좀 해봐요, 빨리. 헤이, 아직 있네.
신사 여러분, 아직 서류 가방은 무사하군요.
그럼요.
안전하고 말고.
봅시다. 여기까지 오는 길에 레드 스파이를 죽이신 분이 있습니까? 없나요? 그렇다면 아직 문제가 남아있군요.
칼도 남았지.
와우, 그거 참 문제네요. 제가 몇 명 족쳐봤는데 걔는 암살 아니면 별거 아니에요. 당신처럼요. 아우, 그냥 해본 말이에요.
당신이 죽여봤던 다리들과 저는 확실하게 다르지요. 그리고 이곳에 있는 놈은 당신이 죽였던 놈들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뭐예요? 아저씨 무슨 그놈 팬클럽 회원이세요?
아니야. 그건 자네 어머니겠지.
아, 아니 이게 무슨 어떻게...
끝이 아닙니다. 이젠 그놈이 우린 노리고 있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집중 좀 합시다. 그렇지 않으면 오늘 그 사진들보다 더한 일들이 일어날 테니까요.
오.
아, 되나요?
이 침입자는 벌써 우리 방어선을 뚫었습니다.
센트리 다운!
그놈이 우리 동료들한테 한 짓을 보십시오. 제일 심각한 건 그가 우리들 중 하나일 수도 있다는 거죠.
침입자다! 침입자! 아.
그는 지금 이 방에 있을 수도 있고 당신일 수도 있고 저일 수도 있죠. 심지어 그는...
오, 쉣, 미친.
뭐? 이거 너무 뻔하잖아. 이놈이 레드 스파이야. 봐봐, 이제 빨갛게 변할 거라고. 이제 곧 바뀔 거라고. 봐봐, 빨개지잖아. 잠깐, 저건 피잖아.
그럼 아직도 문제가 남았군.
아주 큰 문제지. 좋아, 누가 레드 스파이를 잡으러 갈래?
제가 뒤를 맡죠. 아, 아름다운 꽃이야.